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말씀 가지고요, 음, 의미 있는 성탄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눕니다. 어, 내일, 어, 내일 모레가 어, 성탄절이에요. 어, 내일 모레가 성탄절인데 우리 미리 옆에 있는 분들하고 메리 크리스마스하고 우리 인사 한번 할까요? 음. 네. 아, 우리 옆에 있는 분들하고 이렇게 별로 안 친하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앞뒤에 있는 분들하고 한번 다시 하겠습니다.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 한번 하시죠. 음. 네. 음, 그래요. 우리가 음, 성탄절 이렇게 되면 크리스마스라는 단어만 생각을 해도 기분이 좋아지죠. 어, 또 그것은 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 성탄절은 세계에서 사람들이 가장 즐거워하고 어, 좋아하는 그런 날입니다. 어린이들은 뭐 좋아하죠. 또 어른들도 사실은 좋습니다. 그래서 뭐 만나면 메리 크리스마스 하기도 하고요. 서로 이렇게 어, 행복한 시간을 가집니다. 동양인도 뭐 서양인도 뭐 함께 좋아하는 복된 날이죠. 심지어는 엊그저께 그 말레이시아에 있는 선교사님으로부터 온 선교 편지를 보니까 회교국인 이슬람권인 말레이시아에서도 그 백화점이나 또는 호텔에 그 성탄 장식이 이렇게 있어서 그 성탄 장식에서 자기들이 같이 그 옆에서 찬양을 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과 기대를 만족시켜주는 어, 신나는 날인 성탄절입니다. 그런데 우리가요, 그 성탄절의 본래 의미를 우리는 알아야 되겠죠. 여러분, 우리는요, 신앙인입니다. 우리는 신앙인이기 때문에 그냥 이슬람권에서 이야기하는 그런 성탄 또는 뭐 그냥 선물이나 주고받는 그런 성탄과는 좀 다른 그런 의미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때로 우리는 성탄의 본질은 외면하고 다른 영광과 평화에만 이렇게 쏠려있는, 마음이 쏠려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요. 땅의 영광에 매여서 자기 자신을 잃어버린 성탄입니다. 금박금박 포장지로 쓰여진 선물에 파묻혀버린 성탄이 있습니다. 또 상품화된 소위에서 마음의 평화를 찾으려는 어쩌면 값싼 성탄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모습에서 우리는 헤어나오지 못하고 성탄의 진정한 의미를 잊어버리는 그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사실 성탄절이 제일 먼저 오는 데가 어딘지 아십니까?
성탄에 대한 의미가 맨 처음 오는 데가 있어요. 거기가 어디냐면요, 바로 백화점입니다. 백화점은요, 십이월도 되기 전부터 그냥 화려하게 꾸미고요. 호텔도 아마 십이월도 되기 전부터 아마 그걸 이렇게 만들면서 크리스마스 캐롤을 이렇게 울려 퍼지게 합니다. 심지어는 뭐 범죄로 가득한 술집이나 그런 데서도 성탄이라고 하면서 크리스마스예요 하면서 막 저기 하죠. 이렇게 사진을 보니까 웨이트레스들이 이렇게 이렇게 그 뭐죠? 머리띠인데 이렇게 그거 뭐예요? 사, 사슴? 어, 그러면서 코에다가 루돌프 사슴 같이 이렇게 그거 붙이면서 이렇게 술을 서빙하기도 하고, 어, 또 뭐 어떤 경우에는 불교의 절간에도 어, 이렇게 성탄이라고 하면서 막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해놓는, 또 성탄 캐롤이 울려 퍼지는 그런 모습을 봐요. 진정한 의미는 모르는, 진정한 의미가 어떤 건지도 알지 못하는 그러한 성탄이요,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지 알 수 없습니다. 연말연시라고 하면서요, 정말 우리가 그냥 바쁘고 분주하기만 한 이 혼란한 이때에 우린 신앙인으로서 다시 한번 진정한 성탄의 의미가 어떠한 것인가, 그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다시 본질로 돌아가야 되겠죠. 여러분, 진정한 성탄이 뭡니까? 진정한 성탄의 의미가 도대체 뭘까요? 성탄의 의미는요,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임마누엘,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것이 성탄의 본질적인 의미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인간을 찾아오신 날, 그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대부분의 종교는요, 사람이 신을 찾아가죠. 그래서 신이 어디에 있는가 그 신을 향해서 사람들이 찾아갑니다. 또는 뭐 성불이라고 하면서 자기 자신이 이제 부처가 되겠다라고 하면서요, 자기 자신이 신이 되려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그런 어떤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신에게 조금 더 가까워지려고 하는 것들이 다른 종교들의 그런 모습이죠. 근데 기독교는요, 좀 다른 모습이 있습니다. 기독교는요, 사람이 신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인간에게 찾아오신 거죠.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사람에게 찾아오신다는 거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죄를 대신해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자녀가 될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시는 거죠. 범죄한 인간은요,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가 없습니다. 범죄한 인간은요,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없는 거예요. 또 아예 하나님을 찾지도 않죠. 그러다 결국은 인간은 자신의 죄 때문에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심판받고 그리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심판받을 인간을요, 정말로 불쌍히 여기신 거예요. 정말로 마음 아프신 거예요. 그래서 그 죄인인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 그것이 바로 성탄이에요. 하나님은요, 인간에게 직접 찾아오십니다. 범죄했던 아담을요, 하나님이요, 직접 찾아가셨어요. 그래서 나무, 나뭇잎 옷을 벗기시고 가죽옷을 지어 입으셨죠. 하나님은요, 동생을 살해했던 가인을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그가 다른 이들에게 해함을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표를 주셨어요. 하나님 아브라함을 찾아갔습니다. 하나님 다윗을 찾아가셨어요. 그리고 그의 죄를 용서해 주셨고요. 그리고 복의 근원이 되게 하셨어요. 그리고 지금 이 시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내 죄를 대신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죠. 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이 땅에 오셨고 나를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을까요? 이보다 더 귀한 축복이 어디 있을까요? 더 큰 사랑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탄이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나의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를 지옥 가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천국 가는 길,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그 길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이 성탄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요, 너무나 귀한 것이고 정말 행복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그 성탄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선물도 주고받는 것이고 또 서로 이렇게 기쁨으로 우리가 서로 이렇게 나눈 거죠. 호랑이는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는 그 옛말에 많은 사람들이요, 자기 이름을 남기려고 뭐 돌에다 이름을 쓰기도 하고 또 나무를 식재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요, 인간이 되셨어요. 그거는요, 엄청난 포기가 있는 거죠. 엄청난 헌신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존귀와 영광을 다 내려놓은 겁니다. 명예를 다 내려놓으신 것이에요. 그걸 다 포기하고 우리와 같이 되신 거예요. 스스로 버리셨어요. 자원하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찾아오셨어요. 왜요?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요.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요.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어디 있을까요? 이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을까요? 하늘의 그 보좌의 자리를 내버리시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거죠. 정말 큰 은혜입니다. 이보다 더 큰 사랑은 없는 거예요. 특별히 주님께서는요, 이 땅에 오시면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랬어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도 주시고 또 풍요로운 것도, 풍성한 것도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거죠. 하나님은요, 창조주이십니다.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에게 모든 게 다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이 다 나왔어요. 그 풍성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풍성케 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주님을 영접하기만 하면, 할렐루야, 세상의 창조자이시고 세상을 지금 주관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풍성케 하신다는 거죠. 우리가 그래서 주님을 영접하면 그 충만한 삶을 우리가 살게 되는 거예요. 더군다나 주님은요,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 그랬어요. 우리 가운데 거하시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 위해서, 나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그랬어요. 잠시 있다가 가는 것이 아닙니다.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요, 나와 함께 하신다고요. 며칠 전에 어디 식당에 갔었어요. 그랬더니 식당에 갔더니 이렇게 벽에 사진이 있습니다. 연예인들 왔다 간 사인도 탁 있고요. 사진도 몇 개 붙어 있는데 장경동 목사님이 거기 왔다 가셨더라고요. 그래서 장경동 목사님이랑 그, 어, 주인 아주머니하고 같이 이렇게 사진을 찍어가지고 거기다 탁 걸어놨어요. 근데 이제 그 옆에 보니까 송이 아저씨 사진이 있는 거예요. 송이 아저씨 사진인데 그렇게 그 아주머니 이렇게 술을 따라드리는 사진이 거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면서 사실 송이 아저씨하고 저하고는 좀 친합니다. 잘 모르시겠지만 우리 외할머니가 그 송이 아저씨를 이렇게 좀 많이 걷어주셨어요. 그래갖고 저희 엄마 보고 송이 아저씨가 명훈아 명훈아 그 정도는 돼요. 음. 근데 뭐 저하고는 잘 모르지만. 음. 그냥 어찌 됐건 간에 어, 어, 저 아저씨다 그러고 이렇게 보는데요. 근데 그 옆에는요, 누가 있냐면 장경동 목사님 사진이 있는 거예요. 장경동 목사님 사진하고 술 따라주는 송이 아저씨 사진하고 이렇게 같이 있으니까 아, 이게 좀 이상한데 그러면서 속으로 제가 좀 이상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잠깐 와서 밥 한 끼 먹고 가는 사람들도 이제 거기다 이렇게 하는데요. 하나님은요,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잠깐 그분들처럼 잠깐 들렸다 가는 게 아니고요. 잠깐 우리 만나고 가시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요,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비록 내가 좀 어려워도요. 내가 좀 힘들어도요. 내가 실패했을 그때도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내가 고독할 그때에도, 고독, 고독한 중에 있어도요, 하나님은요, 그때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어디에 있든지요, 무엇을 하든지요, 하나님은요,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때 나의 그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성탄의 절기에도 마찬가지예요. 가장 중요한, 가장 중요한 예수님이 나와 함께 있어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언젠가도 아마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미국에서 관공서나 은행이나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 성탄 장식을 하는 거예요. 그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뭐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를 세워도 되고 많은 전구로 성탄 장식하는 것도 괜찮고 마구간을 만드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한 가지 안 되는 게 있다는 거죠. 그게 뭐냐면 바로 아기 예수님의 인형이 거기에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인형이 있으면 그것은 종교적인 것이 되어서 그거는 종교적인 것이 된다고 문제를 삼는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성탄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기리는 날이에요. 그런데요, 마구간도 되고요, 성탄 트리도 되고요, 수많은 전구도 되고요, 다 되는데요, 예수님은 있으면 안 된대요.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예수, 다른 건 없어도요, 예수님은 있어야 하잖아요. 그런데 그 유행이요, 지금 우리나라에까지 옵니다. 크리스마스 트리를 세우는 것도 괜찮아요. 뭐 장식을 하는 것도 괜찮아요. 그런데 별을 세우는 거는 예수님을 상징한다고 안 된대요. 십자가를 세우는 것도 안 된대요. 당진 인터체인지 이렇게 들어오다 보면은 막 이렇게 막 풍차도 해놓고 뭐 이렇게 많이 해놨어요. 그래도 제가 참 감사한 것은 축성탄이라고 써있긴 해요. 십자가도 하나 있어요. 그런데요, 그 옆에 보니까 Happy New Year는요, 그 축성탄 십자가보다요 한 다섯 배는 크게 해놨어요.
본질을 잃어버리고요, 다른 것에 지금 우리가 집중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들이 있어요. 우리 기지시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있어서 이천십팔 년 이 성탄의 계절에는요, 이 성탄의 이 시간에는 진정한 의미가 있는 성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 부탁을 드립니다. 그 의미 있는 성탄을 보내기 위해서는요, 그 방법이 특별한 게 아니에요. 나를 찾아오신 예수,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를 우리가 만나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예수님과 함께 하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겁니다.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신앙인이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말입니다. 교회 생활에 익숙해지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는 안 됩니다. 교회 생활에 익숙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에 익숙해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기지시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계십니까? 지난 한 주간을 뒤돌아볼 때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걷기로 작정하고 이제 신앙인입니다. 종교란에다가 기독교라고 쓰고요. 나 교회 다녀요. 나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나 크리스찬이에요. 라고 말하는데 얼마나 그 말씀대로 내가 살고 있냐고요. 어려서부터 습관적으로 교회를 다녔기 때문에 뭐 주일날 되니까 일요일이니까 교회 가야지, 그렇게 교회를 다니면요, 교인은 될 수 있어요. 처치 멤버는 되겠지요. 교회에 등록한 교인은 되겠지요. 그렇지만 진정한 신앙인이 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말입니다. 예수 믿은 지 십 년이 되고 예수 믿은 지 오 년이 되고 예수 믿은 지 삼십 년이 되고 심지어는 예수 믿은 지 뭐 오십 년, 육십 년이 됐어도요, 그냥 그렇게 교회만 왔다 갔다 하다 보면, 그냥 그렇게 습관적으로 하다 보면 내 신앙은요, 성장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나의 신앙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이제 내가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사는 삶을 내 신앙생활의 목표로 삼아야 되는 것이죠. 주님은 우리가요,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기를 원하세요. 우리의 삶 속에서 말입니다. 아, 저분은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저 사람 보니까 예수 믿는 사람 같구나 라는 그런 모습이 우리의 삶에서 나타나기를 원한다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특별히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는 우리는요, 잘못된 사람을 멀리하고 예수님과 가까이 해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에서 말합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강림하실 때에 흠없이 보존되기를 원한다 그랬어요. 사람의 속임수 또는 간사한 유혹 그런 데에 빠지면 우리의 신앙이 어린아이의 상태에서요 그냥 머물러 있습니다. 성장하지 못해요. 우리는 그런 머물러 있는 신앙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면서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우리의 신앙이요 예수님을 닮아가려는 그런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점점 점점 뭐 해야 돼요? 성장해야 됩니다. 아이가 태어났으면요 자라야 되는 것처럼 우리가 신앙인이 되었으면요 자라야 되는 거죠. 그런데 자칫 잘못해서 신앙생활을 한다고는 하면서 교회는 다닌다고 하면서 엉뚱한 거에 이렇게 강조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어떤 분들은 아, 친교가 중요하죠. 목사님, 친교하는 게 얼마나 중요해요. 맞아요. 중요합니다. 그런데요, 교회 안에서의 사람 간의 친교가 신앙 성장에 있어서요 일 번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그것이 일 번인 것처럼 생각하는 분들도 있다는 거예요. 선교회라고 모여가지고 말이죠, 선교에 대한 얘기는 하지도 않습니다. 전도하는 일에 대해서 의견을 나누지 않아요. 그냥 어떻게 하면 맛있는 거 먹을까? 다음엔 뭐 먹을까? 그 친교에만 힘쓴다면 그런 인간적인 모습 때문에 말입니다. 오히려 예수님에 따라가지 못하고요, 내가 가진 신앙마저도 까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악한 자와 함께하면 악한 자가 망할 때 함께 망하게 되는 거고요. 복된 자와 함께하면 함께 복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적인 사람과 함께 할 때 그 신앙이요 자라나게 되는 거예요. 제가 천안에서 목회할 때 보면 어, 지난주에 등록하신 분이 토요일 날 교회 청결사역 하는데 청소하러 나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무슨 일이세요? 뭐, 왜 오셨어요? 그랬더니 토요일 날 왔는데 청소하러 왔대요. 그래서 제가 아, 네. 그리고 이렇게 어떻게 된 일인가 하고 알아봤더니요, 그 인도한 분이 맨날 청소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도하신 분이 아유, 나 토요일 날 청소하러 가야 돼. 그러니까 그분은요 정, 정말로 교회에 대해 잘 몰랐던 거죠. 그러니까 아, 토요일 날 청소하러 가야 됩니다. 자기도 청소하러 왔더라고요. 그분이요 이제 나중에 성장해가지고 정말 그 교회에서 지금 뭐 권사님 되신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누구와 함께 하느냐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 닮기 위해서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적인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말씀과 함께 해야 되는 거예요. 시편 기자는 그래서 정확하게 얘기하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닮기 원하세요? 그 복을 누리기 원하십니까? 그러면요, 말씀대로 사십시오. 성경을 좀 가까이 하십시오. 성경을 가까이 하지 않는다면 우리가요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가 없고요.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한다면 하나님께서 날 위해서 준비하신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해요. 하나님께서 날 위해 준비하신 그 축복을 누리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날 위해서 분명히 준비해 놓으신 은혜가 분명히 있어요. 각자 각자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각자 각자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축복이 분명히 있는데 그 은혜를요 내가 누려야 된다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되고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보고 그대로 살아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 주변에 어떤 사람이 함께 하느냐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요 어떤 교회를 다니냐 하는 것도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무도 동의를 안 하시는 것 같군요. 미국에서 보면은요, 처음에 이제 미국에 이민을 올 때 그분을 누가 맞이하느냐. 미국에서는 어, 공항에서 내가 받았어 뭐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누가 공항에서 받느냐에 따라서요 그분의 직업이 결정이 됩니다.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 Liquor store 하는 분이, 잡화점 하는 분이 가서 공항에서 그분을 받으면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그분은 liquor store 합니다. 세탁소 하시는 분이 가서 그분을 받게 되면은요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그분은 세탁소 하게 돼요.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삶에 있어서 말이죠, 불평하는 사람과 내가 함께 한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불평하게 되고요. 감사하는 분하고 내가 친하게 지내고 함께 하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감사의 사람으로 바뀌게 되는 것을 봅니다. 사랑하는 기지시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성장해야 됩니다. 특별히 여러분들의 주변에 있는 분들을 다시 한번 되짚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누구와 함께 하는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지난 한 해 내가 누구와 함께 했는가? 지난 한 해 나에게 영향을 준 사람이 혹시 불평불만하는 그런 사람은 아니었던가?
이제 언제나 감사할 수 있는, 그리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기지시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성장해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만이 이제 하늘의 그 모든 영광을 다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그 복된 것을 허락하신 예수님의 그 은혜가, 예수님의 그 축복이 내 삶에 이어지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팔 년 성탄의 절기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냥 화려하게 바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까지 그 화려함과 그 분주함 속에 매몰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제 이천십팔 년 이 성탄의 절기에 정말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그 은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며 아기 예수 탄생에 대한 분명한 의미를 갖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찾아오시는 그 주님을 만나서 의미 있고 복된 성탄의 절기를 지내시는 우리 기지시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천십팔 년 성탄의 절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미를